사실은 저번 주에 전도를 하럴 때 용기가 없었어요. 그래갖고 간사님한테 더워서 못한다고 이 더위에 누가 하겠냐 그랬는데 오늘 같이 나갔을 때 간사님이 하나님께서 머리를 주면서 두 명이 해야겠다라고 우리 팀한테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이랬는데 간사님 먼저 하시고 중간에 또 우리 다른 자매가 하시고 또 제가 같이 처음에는 했어요. 그런데 그분이 영접을 하시길래 야 진짜 오늘 성적이 좋구나 그래가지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용기가 나더라고요. 근데 그 할머니가 뭐 어쩌고저쩌고 딴 교회 다닌다 그래서 아 그래도 감사하다고 또 지났는데 이제 이번에 노인을 만났어요. 그런데 우리 선생님 84살 노인한테 제가 또 지혜가 딱 아 노인은 노인이 하시라고 그래갖고 우리 선생님께서 아주 차분하게 또 잘 전하셨어요. 근데 참 이렇게 나이 드신 것도 우리에게 감동을 줬지만 전도한 그게 양을 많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전도하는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. 우리가 아 이렇게 노인도 나와서 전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는구나. 그래갖고 이제 그 다음에는 또 그럼 저쪽에 또 이렇게 우리는 한 사람씩 하나씩 이렇게 하자. 그래가지고 이제 듣고 또 영접을 시키는데 너무 감사한 게도 우리 김지희 간사님 기도를 많이 하셨는지 다 영접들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저한테 배당이 됐어요. 그래갖고 제가 주님, 제가 예수님 딸인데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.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그 서영리가 솔직히 딱딱하잖아요. 읽다 보니까. 근데 제가 너무 오버를 했어요. 그래갖고 막 얘기하다 보니까 땀은 나는데 그분한테 알아듣기 쉽게 너무 내 나름대로 성경의 쉬운 설명을 막 진짜 막 나도 모르게 막 했는데 그게 내가 한 게 아니라고 난 생각해요. 성령님이 나를 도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서 한 20, 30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이 영접 기도까지 하면서 이제 두 분은 다 교회를 또 안 나오신 내 이 근처에서 나는 솔직히 우리 교회를 데려가고 싶구만. 강성교회 나오시라고 강성교회 나오라고 했는데 일단은 나오겠단 말을 안 했지만 우리가 운자는 띄었어요. 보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난 생각합니다. 그런데 오늘 해보니까 나의 생각과 나의 깨를 부렸던 그런 내 마음과 그런 거를 잠시 돌아오면서 해기도 했고 이제는 더 정말 열심히 잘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